김해공항과 핀란드 헬싱키 사이의 첫 직항 노선은 내년 삼월부터 주 삼 회 운영될 예정입니다. 이렇게 되면 시민들은 인천공항 경유 없이 곧바로 유럽행 비행기를 탈 수 있게 됩니다. 노선 소요 시간은 아홉 시간 정도입니다. 지금까지는 유럽을 가려면 적게는 열세 시간, 많게는 서른 시간 이상을 비행해야 했습니다. 물류 분야에서도 시너지 효과가 있을 것으로 기대됩니다.
이제 여객에 대한 어떤 단축 효과도 있지만 심지어는 이제 물류에 대한 항공 화물에 대한 어떤 시간 단축으로 인하여서 경제적인 효과가 클 수 있다 생각됩니다.
하지만 완전한 취항은 아니라는 지적도 나오고 있습니다. 김해공항의 경우 시간당 이착륙 횟수, 즉 슬롯 부족 현상을 겪고 있는 상태여서 시민들이 편리하게 이용할 수 있는 시간대를 배정할 수 있을지 아직 미지수입니다. 현재 김해공항의 짧은 활주로 상황을 고려할 때 장거리용 대형 항공기가 이착륙하려면 중량 제한이 불가피합니다. 삼백 석 규모의 비행기가 들어오더라도 중량 제한으로 인해 이백오십 정도만 운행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 생길 수 있습니다.
수요가 있는데도 불구하고 손님 못 태우는 거 안타까움이 있을 거고, 그리고 이용하는 시민 입장에서도 자리가 빈좌석을 있다는 걸 알면서도 중량 제한 때문에 못 이용 못하는 그런 경우가 발생할 수 있다는 점에서는 완전한 취항은 아니다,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일부 전문가들은 활주로가 짧은 김해공항에 대형 항공기가 들어올 경우 안전 문제가 발생할 우려도 있다고 보고 있어 이 부분에 대한 면밀한 검토가 필요해 보입니다. KBS 뉴스 강예슬입니다.